안녕하세요. 저는 서울대학교 치과병원 구강악안면외과 한정준입니다. 제가 오늘 수요 세미나를 통해서 여러분들께 말씀드린 내용은 측방 접근법을 통한 상악동 거상술에 관한 내용입니다. 측방 접근법을 통한 상악동 거상술은 잔존골이 부족한 환자분들에게 임플란트 식립을 위해서 오래전부터 널리 사용되어 왔고 성공적이고 효과적인 치료 결과를 가져왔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결과는 수술이 안전하게 시행됐을 때 우리가 얻을 수 있는 것이고, 그렇지 못할 때에는 여러 가지 수술 후의 합병증이 발생할 수가 있습니다. 이천십칠 년 발표된 systematic review 논문을 보시면은 이 논문에서는 서른두 개의 논문에서 측방, 측방 접근법을 통한 상악동 거상술 시에 나타나는 수술 후의 합병증을 조사를 하였습니다. 이 중에 sinus membrane perforation이 전체 천이백사십 케이스 중에 백구십오 케이스에서 나타나서 약 십오 점 칠 퍼센트의 발생률을 보였고, 출혈 관련 이벤트가 한 영 점 사 퍼센트 나타난 것으로 보고하였습니다. 상악동 membrane perforation을 좀 더 window를 형성하는 기구별 발생률로 따져보면은, 어, 저희가 보통 사용하는 round bur와 같은 rotary instrument를 사용했을 때가 약 이십 점 일 퍼센트, 그리고 piezoelectric device를 사용했을 때가 십 점 구 퍼센트로 나타났습니다. 그리고 전체 상악동 과정들을 분-, 분류해서 살펴봤을 때에는, 어, 상악동 막을 거상을 할 때가, 어, 가장 많은 perforation이 발생하는 수술 과정으로 나타났습니다. 이 증례를 보시면은 양측 상악 구치부 무치악부에 대해서 상악동 거상술이 잘 시행된 것을 볼 수가 있지만, 우측 Waters 영상을 보시면은 우측 상악동에서 hatchiness가 관찰이 되고 있습니다. 씨티 영상을 보시면 더 자세히 볼 수 있는데요. 우측 상악동 내부로 bone particle들이 변이되어 있고 우측 상악동 내가 전체적으로 opacification이 관찰이 되고 있어서 상악동 염으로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외에도 상악동 거상술 후에 다양한 합병증이 발생할 수가 있는데, 오늘은 이러한 상악동 거상술 관련한 합병증을 막기 위해서 우리가 수술할 때 어떠한 점을 주의하면 좋을지에 대해서 초점을 맞춰서 살펴보고자 합니다. 먼저 실제 수술 중에 우리가 가장 먼저 하는 단계인 flap을 디자인하고 절개를 하는 과정입니다. 다들 아시다시피 flap을 디자인하고 절개할 때에는 임플란트가 우리가 식립할 위치, 그리고 우리가 상악동 거상술을 하기 위해서 형성할 bony window의 위치와 사이즈에 맞게, 어, 디자인을 하고 절개를 형성해야 됩니다.
그래서 보통 우리가 절개를 형성할 때에는 horizontal한 incision이 있고 수직적인 절개를 주게 되는데, 보통 치아가 있는 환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런 절개선을 형성할 때 우리가 크게 어려움이 없습니다. 하지만 치아가 없는 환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window를 정확하게 어디에 형성을 할지 아니면 임플란트를 어디에 식립할지 어, 정확하게 우리가 수술 중에 위치를 가늠하기 어려울 때도 많기 때문에 어, 이런 부분들에 있어서는 좀 더 주의가 필요하다고 봅니다. 그래서 따라서 우리가 특히 우리가 vertical releasing incision을 줄 때에는 가급적이면은 이 bony window 상방에, 직상방에 이 vertical releasing incision이 놓여지지 않게 하는 것이 수술을 하고 나서 생길 수 있는 그런 오염이라든가 감염, 합병증 등을 어, 막을 수 있는 방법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어, 그래서 이 케이스처럼 우측 상악동이, 아, 좌측 상악동이죠. 좌측 상악동이 어, 전치부부터 후방부까지 넓은 범위에 걸쳐져 있을 경우에는 그 상악동의 경계를 미리 확인을 해서 그 절개선을 어떻게 형성해야 될지 우리가 먼저 충분히 어, 그런 것들을 검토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flap design하고 절개선을 설정할 때 중요한 부분 중에 하나가 어, oroantral fistula가 있거나 sinus membrane이나 과 oral mucosa가 adhesion이 되어 있는 경우입니다. 그래서 이런 상황은 우리가 주로 이제 인접 치조골 흡수와 함께 심한 치주염이 있는 치아를 발치했을 때 어, 그 부분이 치 발치 후에도 bone healing이 잘 이루어지지 않고 이렇게 상악동 막과 oral mucosa가 adhesion 되는 경우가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또 최근에는 기존의 임플란트가 peri-implantitis 등으로 인해서 제거한 후에 이러한 경우들이 생기는 경우들이 종종 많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경우들을 한번 살펴보시면은 지금 보시는 사진의 환자도 우측 임플란트 주위염으로 임플란트를 제거하시고 나서 저희 병원에 내원하셨던 환자분인데 십칠 번 부위에 치조골이 거의 관찰되지 않는 양상이 관찰이 됩니다. 그래서 씨티 영상을 통해서 좀 더 자세히 보시면은 그 임플란트 제거하신 부분에 보시면은 굉장히 조금 큰 defect가 관찰이 되고 있습니다. 따라서 이러한 상황에서 우리가 통상적으로 horizontal한 incision을 crestal에 주게 됐을 경우에는 이 천공 부분이 어, 절개할 때 어, 이 상악동 막이 천공이 될 수가 있기 때문에 우리는 이런 부분들을 고려해서 절개선을 설정을 할 때 조금 더 palatal에 위치를 하거나 아니면 buccal에 위치를 하거나 해야 되는데 어, 수술하고 나서 이 천공 부분을 막아주고 그리고 상악동 거상술을 시행하고 그리고 bone graft라고 이런 부분들을 고려했을 때에는 어, 절개선을 palatal 쪽에 위치시켜주는 것이 필요하고 이런 부분들을 이제 수술하기 전에 이제 평가를 해야 될 부분입니다. 그래서 같은 환자에서 상악동 거상술을 위해서 flap을 거상했는데 이런 천공 부분은 사실은 거상을 할 때 perforation이 사실 굉장히 잘 일어납니다.
그래서 이렇게 perforation이 발생을 했을 때에는 사실은 이제 천공된 부분에 있어서 그 상악동 막과 그, 그 뼈 사이를 이제 잘 분리를 해서 상악동 막을 이제 거상시켜 주는 게 좋은데, 이제 사실은 이 그 부-, 그 부분 자체가 거상을 시키는 과정에서 이 천공이 점점 더 커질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이럴 때에는 어, 그 천공내 부분을 통한 그 접근을 이제 멈추고, 이제 우리가 어차피 상악동 거상술을 시행해야 되기 때문에 이 새로운 window를 형성을 하고 나서, 그리고 나서 이 intact한 sinus mucosa부터 membrane을 이제 거상을 시키면서 점차 이 천공이 된 부분까지 이제 거상을 시작, 거상을 진행해 나가면은 이 천공이 발생된 부분이 더 이상 커지지 않고 이 천공된 부분만 이렇게 완전하게 온전하게 이렇게 거상을 시킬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리고 나서는 이제 뼈 이식을 하고 이 membrane을 덮고 이렇게 마무리를 할 수가 있는데, 그래서 마지막 그림에서 보시는 것처럼 우리가 절개선을 시행을 할 때 이 청-, 예상되는 천공 부분이 있으면 그 천공 부분을 피해서 이 crestal 절개를 주시는 것이 중요하다라고 생각이 되고, 그리고 우리가 사실은 이 천공 부분을 수술하기 전에 뭐 씨티 영상상으로 어디쯤 있을지 확인을 할 수 있지만 실제로 임상적으로 이 부분이 잇몸으로 덮여 있기 때문에 명확하게 확인이 어렵다면은 이 전방부에서부터 이 절개선을 주시면서 어, 조금씩 절개선을 연장해 나가는 방향으로 해서 이 천공 부분을 이 절개선에 포함되지 않도록 하시는 것이 중요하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이 천공 부분 자-, 같은 경우에는 당연히 이제 폐쇄를 완전히 끝까지 해주셔야 되는데, 이 천공 부분이 만약에 이 window에 형성된 부분뿐만 아니라 안쪽으로 깊숙이 sinus의 medial wall까지 많이 진행이 됐을 경우에는 꼭 그 부분까지 완전히 closure가 될 수 있도록 membrane을 그쪽까지 깊숙이 넣어주시는 것이 필요합니다. 그 외에도 추가적인 ridge augmentation 등의 골이식이 필요한지 여부, 그리고 우리가 수술을 할 때 maxillary tuberosity bone을 사용할지 여부, 그리고 어, 현재 환자의 그 각화 점막의 그 정-, 정도, 그리고 우리가 이 수술을 함과 동시에 임플란트를 심을지 아니면 추후에 임플란트 placement를 진행할지, 이런 것들을 고려해서 flap을 디자인하고 절개선을 설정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우리가 이제 절개선을 설정을 하고 flap을 이제 거상을 한, 하고 난 후에는 다음으로 우리가 맞닥뜨리는 상황이 상악동 벽에 골창을 형성하는 단계입니다. 그래서 이 골창을 형성하는 과정은 뭐 크게 우리가 bony window를 이제 형성을 해서 그 window를 아예 따내고 우리가 wall off 한다는 얘기하는데 그 wall off를 하고 나서 상악동 막을 거상하는 방법이 있을 수가 있겠고요. 두 번째 방법은 이 window를 형성을 하고 이 window를 떼내지 않고 window를 안쪽으로 밀어 넣어서 trapdoor 하는 방식으로 해서 안쪽으로 밀어 넣는 방식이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방법은 어, window를 이렇게 형성을 하지 않고 어, 아예 이렇게 bone을 삭제해서 상악동을 접근할 수 있는 그런 hole을 형성하는 방법으로 나눌 수가 있겠습니다. 그 세 가지 방법 중에 이제 술자가 익숙하고 그 환자에게 어떤 것이 더 적합할지 이런 것들을 이제 판단을 하셔서 이제 어느 어떤 방법이든지 안전한 방법으로 선택하시는 것이 중요하고, 그렇다면 이렇게 bony window를 어디에 형성할 것인가를 이제 살펴보시면은 사실 이제 전후방적으로는 이제 충분하게 좀 형성을 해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그래서 충분하게 형성을 해서 우리가 sinus membrane을 거상하는 동작, 그 curette으로 거상하는 그 동작 자체를 원활하게 할 수 있도록 해주시는 것이 중요하고, 그리고 우리가 실제로 이제 상악동 거상술 membrane을 거상을 시킬 때 천공이 잘 일어날 때가 이 window 밖에 있는 영역에 있는 membrane을 거상할 때 이제 천공이 잘 일어나기 때문에 어 이제 상악동 거상술 lateral approach가 아직 익숙하지 않으실 때에는 조금 더 에이피로 넓게 형성을 해서 접근하시는 것이 좀 더 용이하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형성을 하실 때에는 그 bony window 자체를 코너 부분 같은 경우도 약간 라운드한 형태로 해주시는 것이 이 window를 밀어 넣거나 떼낼 때 조금 이제 Schneiderian membrane이 손상되거나 하는 거를 막으실 수 있고요. 그리고 이런 것들을 조금 더 이제 원활하게 좀 안전하게 시행하기 위해서는 이제 다이아몬드 bur를 좀 사용해서 해주시면은 조금 더 원활하게 하실 수가 있습니다. 어, 뭐 그렇다 그래도 다이아몬드 bur가 우리가 일반적으로 연조직을 보호할 수가 있고 그리고 어, 말리는 거나 이런 것들을 막을 수가 있지만 어, 다이아몬드 bur 자체도 저희가 힘을 줘서 했을 경우에는 막 자체를 찢을 수가 있기 때문에 비록 다이아몬드를 사용한다 하시더라도 무리하게 상악동을 이제 누르는 동작이나 이런 무리한 pressure를 가하지 않도록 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이 됩니다. 그 다음으로 이제 상악동 그 bony window의 vertical 위치를 설정을 하셔야 되는데, 사실 vertical 위치는 이 alveolar crest의 위치와 그리고 sinus floor의 위치, 그리고 우리가 식립하려는 임플란트 length, 요 세 가지를 고려해서 설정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bony window의 inferior border를 설정할 때에는 이 sinus floor보다 대략적으로 보통 한 이에서 삼 밀리미터 정도 상방에다가 inferior border를 형성하게 되시고요. 그렇게 되시면은 이제 alveolar crest 전부터 inferior border까지의 높이가 나오게 되고요. 그리고 나서는 이제 우리가 식립하려는 임플란트 위, 길이가 나오게 되면은 그 차이만큼 그 상방에다가 적어도 그 상방에다 superior border를 형성해 주시, 주시는 것이 필요하고, 이때에도 딱 그 차이만큼 형성하시는 것보다는 임플란트의 픽스처 전체가 삼 차원적으로 뼈에 둘러싸기 위해서는 그 apex가 위치되는 그 부분보다 조금 더 상방까지 superior border를 형성해 주시는 것이 조금 더 이제 삼 차원적으로 완전히 서, bony surrounding이 될 수 있게 bone graft를 할 수 있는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어, 그리고 이 vertical적인 저희가 높이를 설정을 할 또 조심해야 되는 것 중에 하나가 어, 후상치조 동맥입니다. 그래서 보통은 이렇게 후상치조 동맥이 그림에서처럼 이렇게 좀 상방에 위치해 있는 경우들이 많은데, 그래서 이렇게 높이 위치해 있을 경우에는 사실은 저희가 lateral bony window를 형성을 할 때 크게 뭔가 제약사항은 크게 없습니다. 하지만 이 다음과 같은 그림에서 보시면은 이 환자분 같은 경우는 이제 이십육 번 발치하고 임플란트를 하셔야 되는 케이스인데, 이제 씨티 영상을 보시면은 이십칠 번 임플란트 부분은 이제 후상치조 동맥이 조금 위, 위쪽에 위치하고 있는데 전방으로 오면서 점차적으로 이제 낮아져서 우리가 이십육 번 임플란트를 상악동 거상술을 해야 되는, 해야 되는데 그 bony window를 형성하는 위치에 이 후상치조 동맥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그리고 또 이제 과거에 발표된 논문에 보시면은 이 후상치조 동맥의 diameter가 약 일, 평균적으로는 일 점 삼 밀리미터지만 이제 큰 경우에는 약 삼 점 오 밀리미터까지에 이를 수 있기 때문에 사실 이런 부분들이 이제 수술 중에 손상이 된다면은, 어, 수술 중에 굉장히 이런 과도한 출혈이 되는 상황을 맞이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우리가 이 후상치조 동맥의 평균적인 높이를 봤을 때 그 sinus floor에서부터 높이가 제일 소구치와 제일 대구치에서는 약 십 밀리미터에서 구 밀리미터, 구에서 십 밀리미터 정도의 위치에 있기 때문에 우리가 형성하려는 bony window의 높이와 굉장히 이렇게 맞닿아 있는 경우들이 많, 많습니다. 따라서 이렇게 우리가 수술 중에 맞, 이런 것들을 맞닿을 위험이 많다면 후상치조 동맥을 손상시키지 않고 window를 형성할 수 있는 방법으로 형성을 하거나, 아니면은 그리고 또한 이제 후상치조 동맥이 손상이 됐을 때 우리가 어떻게 지혈을 하고 대처할 것인가에 대해서 우리가 미리 수술하기 전에 반드시 생각을 하고 접근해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window를 형성할 때 우리가 또 하나 고려해야 될 것 중에 하나가 buccal wall, 그러니까 lateral wall의 thickness입니다. 그래서 이 부분도 사실은 상악동 점막이 우리가 lateral approach를 할 때 점막 거상 시에 그 점막이 천공될 수 있는 굉장히 높은 위험 인자로 우리가 알려져 있는데요. 영상의 환자에서도 이제 십육 번 임플란트 식립을 위해서 우리, 우리 병원에 내원하셨던 환자분인데 파노라마 영상상으로는 크게 특이사항이 관찰되지 않지만, 어, 씨티 영상을 보시면은 buccal wall의 thickness가 굉장히 두껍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측정을 해보면은 뭐 작은 부분, 작은 부분은 한 삼 밀리미터 정도, 그리고 buccal wall의 thickness가 두꺼운 부분은 한 오 점 오 밀리미터 정도에 이르고 있습니다. 그래서 평균적으로 이 buccal wall의 thickness가 대략적으로 한 일 밀리미터 정도인데 이렇게 두꺼워진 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buccal wall의 두-, 두께가, lateral wall의 두께가 두꺼워진 경우들은, 어, 많은 경우가 이제 과거에 이런 상악동 안에 염증이 있다거나, 어, 그런 경우에 오랫동안 지속이 됐을 때 이렇게 반응성으로 buccal wall이 두꺼워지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과거 문헌상으로도 이제 상악동에 병소가 있는 경우는 약 이 밀리미터로 높은 반면에 컨트롤에서는 한 일 밀리미터로 낮아서 이 상악동에 염증이 있을 경우에 buccal wall이 두꺼워지고, 그리고 또 이 buccal wall이 두꺼워지게 되면 결과적으로 상악동 막을 거상하는 게 굉장히 어려워지고요. 그 buccal wall이 두껍기 때문에 우리가 시야도 좁아지고 기구를 동작할 때에도 이 두꺼운 buccal wall이 기구 동작을 자꾸 방해하게 됩니다. 따라서 이런 경우에 우리가 상악동 거상술을 할 때 그 천공의 위험이 굉장히 노출이 되기 쉽다 하는 것을 알고 계셔야 되고요. 그리고 이 buccal wall이 두꺼워지는 거는 우리가 이 염증성 상황에 대해 따라서도 두꺼워지지만 이 zygomatic process, 우리가 광대라고 하는 이 process 자체가 통상적인 경우보다 하방으로 내려와 있을 때에도 우리가 여기에 window를 이렇게 형성을 할 때 이 두께가 굉장히 두껍다고 느끼게 됩니다. 그래서 따라서 이 부분도 수술하기 전에 우리가 반드시 체크를 하고 넘어가야 될 부분입니다. 그래서 과거에 이 이천이십삼 년에 나온 연구인데요. 이 상악동 라, lateral approach로 해서 상악동 거상술을 시행할 때 어떠한 부분이 상악동의 천공에 위험한 요소인가에 대해서 평가를 했는데, 이 상악동 거상술 시에 천공이 발생한 환자와 발생하지 않은 환자를 비교했을 때 발생하지 않은 환자에서 상악동의 lateral wall의 두께가 일 점 삼 밀리미터였던 반면에 이 천공이 발생한 경우는 약 삼 밀리미터 정도로 굉장히 높게 나타났습니다. 그래서 이 통계적인 분석에 의해서도 lateral wall의 thickness가 위험도에서 굉장히 높다라는 것으로 나타났고, 그 외에도 연령이나 뭐 흡연, 어, mu-, mucous retention cyst, sinus에 이제 septum이 있는 경우, 그리고 상악동 membrane thickness 이런 것들이 그와 함께 이제 위험 인자로 나타났습니다. 어, 이천이십일 년에 나온 연구에서도 마찬가지로 이 두꺼운 lateral wall이, lateral wall이 두꺼울수록 membrane의 perforation의 가능성이 높다라고 해서 lateral wall의 thickness가 이 위험 요소 중에 하나로 보고하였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이제 이렇게 buccal wall thickness, lateral wall의 thickness가 두꺼운 경우에 우리가 어떻게 그러면 해결을 할 수 있을까? 어, 가장 간단한 방법은 이 lateral wall을 얇게 만들어주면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두꺼, 우리가 보-, 보통 정상적인 상황에서는 이 벽이 굉장히 얇기 때문에 우리가 두꺼워진 벽을 다시 얇게 만들고 그 얇아진 상황에서 통상적인 그 sinus elevation을 시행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만약에 이 lateral wall 자체를 얇게 만드는 게 조금 부담이 되거나 좀 시간이 오래 걸린다라고 했을 때에는 이 window를 형성하는 방법 중에서 우리가 infracture하는 방식 같은 경우에는 이 wall이 굉장히 두껍기 때문에 안쪽으로 밀어넣는 것도 굉장히 어렵고, 안쪽으로 밀어넣는 과정에서 이 membrane 찢어질 가능성도 많고 기구가 그 틈 사이로 들어가기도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럴 때 이런 방식을 사용하지 않겠다라고 생각이 되시면은 이 window를 아예 따내 버리거나 아니면 wall off에서 따내 버리거나 아니면은 window를 아예 갈아내서 window를 아예 상악동 점막을 노출한 상태에서 접근을 하시는 방법으로 사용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상악동 window의 위치를 형성할 때 또 하나 고려해야 될 게 이 septum입니다. 상악동 내에 이제 septum이 위치하게 되는데, 이 septum이 위치하게 되면은 실제로 우리가 거상술을 할 때 membrane이 찢어질 가능성이 굉장히 높고, 우리가 막상 이렇게 wall을 따내고 보면은 septum 때문에 wall이 잘 올라가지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만약에 여러 치아 부분에 있어서 sep, 그 sinus elevation을 고려한다라고 생각이 됐을 때에는 어, 지금 그림에서와 같이 이 wall 자체를 약간 이 W 형태대로 trapdoor 형식, trap W 형태대로 형성을 해서 안쪽으로 trapdoor를 하실 거면은 이렇게 형성해서 안쪽을 밀어넣는 방식이 있을 수 있, 있습니다. 그래서 다만 이제 이 방식을 사용을 할 때에는 이 W shape의 이 아래쪽 하연이 septum보다는 높이 위치해야 된다는 걸 여러분들이 기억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통상적으로는 이제 W shape의 그런 window를 형성하는 것보다는 보통은 이렇게 window를 두 개로 나눠 가지고 형성하는 경우가 많죠. 그래서 이렇게 window를 두 개로 나눠서 형성을 하시고 안쪽으로 각각 이렇게 elevation을 시켜주시면 됩니다. 그런데 이제 이 elevation을 시키는 것까지는 우리가 어느 정도 했는데 이걸 높이까지 충분히 올려주셔야 되잖아요. 근데 이 septum이 이 끝, septum의 그 뾰족한 끝이 이제 낮게 위치해 있을 경우에는 결국에는 높이 상악동막을 거상하기 위해서는 이 septum에서 막을 분리시켜 주셔야 되거든요. 그런데 이 상악동 거상술이 익숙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 막을 septum으로부터 이제 잘 이제 떨어뜨릴 수도 있고, 그리고 또 막이 일부 이제 perforation이 되더라도 그 부분은 이제 membrane으로 repair를 하고 나서 이제 골이식을 추가적으로 진행하는데 어려움이 없으시겠지만, 만약에 그런 부분들이 좀 어려우심이 있다거나 했을 때에는 이 상악동의 septum을 이제 잘라서 안쪽으로 이제 갈아낸다거나 상악 septum 자체를 sinus floor부터 분리시켜서 거상을 시키는 방법으로 우리가 상악동 거상술을 시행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어, 그리고 이제 다음과 같은 상황도 있는데 상악동 거상술을 시행할 때 sinus가 굉장히 큰 경우입니다. sinus가 지금 아까 보였던, 보여드렸던 영상인데요. sinus가 거의 좌측 sinus가 전치부부터 후방 구치부까지 위치해 있는 sinus인데, 이런, 이런 sinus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만약에 어, trapdoor 방식으로 해서 sinus wall을 위쪽으로 들어 올리면서 이제 sinus bone graft를 하시겠다라고 생각이, 그런 계획을 세우고 계시다면은 이 상악동 wall에 이런 curvature가 있기 때문에 이쪽 부분이 굉장히 convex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런 convex한 뼈에서 이렇게 trapdoor 방식으로 안쪽으로 밀어넣게 되면은 해당 부분에서 tearing 될 가능성이 굉장히 많고, 그리고 이 convex한 부분 때문에 우리가 sinus membrane을 올려도 아래쪽으로 이 뼈가 처지기 때문에 충분한 양만큼 뼈 이식을 하기가 어려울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따라서 이럴 경우에는 이렇게 sinus wall 자체를 이제 두 개로 나눠 가지고 우리가 아까 septum 하듯이 두 개로 나눠서 각각 거상해 주시면은 이제 광범위한 영역의 sinus를 이제 이렇게 쉽게 거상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거상을 해서 결국 뼈 이식을 해주시고 membrane으로 덮고 이제 케이스를 마무리했었습니다.
어, 그리고 우리가 이제 지금까지는 이제 sinus 이제 노출을 시키고 우리가 뭐 bony window까지 형성을 한 후고요. 그리고면 이제 sinus membrane을 거상을 할 단계입니다. 이제 거상을 할 때에도 단계적으로 한번 살펴보시면은 어, 가장 먼저 이제 거상하기 쉬우, 쉽게 하시려면은 이 상악동 막을 이 인접면을 쭉 따라서 먼저 한 이에서 삼 밀리미터 정도 박리를 시켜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근데 박리를 시켜주시고 나면 이제 sinus membrane은 어느 정도 이 벽으로부터 이렇게 분리가 되거든요. 분리가 되고 나면은 이제 안쪽에서부터 하단에서부터 이제 박리를 시작하시면 됩니다. 근데 이때 박리를 하실 때에는 반드시 이 sinus curette이 꼭 이 bone의, bone의 tactile하게 sensation을 느끼시면서 어, 우리가 직접적으로 sinus membrane을 올리는 것이 아니라 bone을 터치해가면서 올려주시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올려주실 때에는 한 곳 방향부터 쭉 진행하시는 것이 아니고 이곳저곳 삼 차원적으로 조금 조금씩 진행해 주시는 것이 조금 더 낫고, 그리고 만약에 한쪽 방향으로 진행을 하시다가 뭔가 저항감이 느껴지신다거나 하시면은 과도하게 그쪽으로 압력을 주시지 마시고 인접 부분부터 좀 더 이렇게 좀 더 거상을 더 시키신 후에 점차적으로 거상을 해주시게 된다면은 충분히 거-, 골이식을, 충분히 sinus를 올리실 수 있, 있으실 겁니다. 그리고 이 거상을 시키실 때에는 반드시 medial wall까지 충분히 거상을 시켜주셔야 됩니다. 그래야 나중에 저희가 뼈 이식을 하고 나서도 상악동 점막에 의한 텐션 때문에 이 뼈 이식한 게 이렇게 무너지는 것을 막을 수가 있고, 또 우리가 임플란트를 하시고 나서 결국에는 임플란트 주변으로 뼈가 이렇게 온전하게 삼 차원적으로 다 덮이시는 게 가장 좋은데, 이제 medial wall까지 충분히 거상이 되지 않게 되면은 그러한 부분들을 우리가 이룰 수가 없게 됩니다. 그래서 따라서 우리가 medial wall까지 충분하게 이렇게 거상을 해주시는 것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결과론적으로는 우리가 trapdoor 방식을 사용했을 때에는 그 trapdoor bony window 자체가 거의 이 수평이 되도록, 그리고 bony window의 상연과 거의 수평이 되고 그거보다 약간 상방으로 올라갈 수 있을 정도로 충분히 이제 elevation을 해주시는 게 필요합니다. 그, 그 다음은 이제 bone graft 과정을 설명을 드릴 건데요. 케이스부터 보시면은 이 환자분 같은 경우는 안쪽에 이 sinus 안에 이렇게 픽스처가 들어가신 채로 저희 병원에 내원을 하셨었고, 그래서 통상적으로 저희가 sinus lateral approach를 통해 가지고 사이, sinus를 안으로 들어가서 상악동 안으로 들어가서 픽스처를 이제 꺼내고 이렇게 마무리했던 케이스입니다. 근데 일 년 후에 환자분이 다시 내원을 하셨었는데, 다시 내원하셔서 이제 뒤에 있던 임플란트가 또 안으로 들어갔습니다. 그래서 이제 곰곰이 살펴보니까 이 환자분 같은 경우는 이렇게 안으로 들어간 게 사실은 이 환자분의 픽스처는 이 crest에 있는 뼈에만 지지를 받고 있었고, 이제 안쪽에 있는 fix, 상악동 안에 있는 그 안쪽에 노출된 픽스처는 이 뼈에 둘러싸여 있지 않았습니다. 그러니까 결국에는 충분히 이제 상악동 안쪽으로 뼈가 형성이 되지 않았던 경우고, 그래서 결국에는 다시 이제 이걸 제거하기 위해서 이제 수술에 들어갔고, 우리가 기존에 이제 상악동 안에 들어간 픽스처를 제거하기 위해서 제가 이렇게 plate 제거해 놨던 거를 이제 제거를 했고, 제거하면서 보니까 이제 bony window가 이제 잘 주변에 있는 뼈하고 힐링이 되어 있었고요. 그리고 이제 상악동 안으로 들어간 픽스처를 제거하기 위해서 제거를 하고 났더니 그 부분이 이렇게 크게 perforation이 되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wound를 closure하고 마무리를 했고요. 그리고 결과론적으로는 나중에 이제 임플란트 식립하기 위해서 저희 병원에서 이제 이 부분만 이제 저희 병원 식립하기 위해서 다시 오셨고요. 씨티 영상 찍었더니 sinus가 이제 잘 나오셨고, 이쪽에 약간 약한 부분이 있지만 어쨌든 이 sinus lateral approach를 해서 임플란트를 해드려야 되기 때문에 결국에는 이제 상악동 거상술하고 임플란트까지 이렇게 마무리했던 케이스입니다. 결국에는 이 케이스에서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우리가 결국에는 임플란트를 상악동에 거상술을 하고 나서 임플란트 식립할 때 이 임플란트 픽스처 주변으로 삼 차원적으로 뼈가 잘 둘러싸는 게 되게 중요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임플란트를 식립하기 전에 상악동 안쪽으로 먼저 뼈 이식을 충분히 해주고 나서, 그리고 나서 임플란트 식립을 해주시고요. 그리고 나서 그 위쪽으로도 임플란트 주변으로 뼈 이식으로 충분히 덮어주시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리고 그런 것들을 하기 위해서는 medial wall까지, sinus wall까지 충분하게 사이네, sinus elevation 해주셔야 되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하셔야 나중에 결국에는 이 임플란트 주변으로 이 regeneration 된 bone이 완전하게 쌓일 수 있다라는 것을 이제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가능하다면 마무리하면서 이제 sinus bone graft 한 부분을 membrane으로 잘 덮어서 안쪽에 bone healing이 조금 더 favorable하게 대-, 하게 만든다든가, 아니면은 이제 wall off technique을 통해서 bony window를 따냈을 경우에는 그걸 다시 bony bone을 재위치를 시켜가지고 그 안쪽에 bone 치유가 잘 될 수 있도록 해주시면은 조금 더 이제 sinus 하고 나서 그 안쪽에 bone healing을 좀 더 좋게 만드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 오늘 짧은 시간 동안 이제 여러 내용들을 말씀드리느라고 굉장히 빠르게 진행됐던 부분이 있는데요. 오늘 마지막으로 결론을 말씀드리면은 이제 상악동 거상술을 할 때 여러분들이 평가해야 될 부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임상적으로 평가해야 될 부분, 환자의 history들을 체크해야 될 부분들도 있고요. 그와 함께 어, 충분하게 수술 전에 씨티 영상을 확인해서 우리가 이 환자분들, 환자분의 상악동 거상술을 시행할 때 우리가 닥칠 수 있는 그런 어떠한 이벤트들, 뭐 해부학적인 그런 출혈의 위험이라든가 뭐 상악동 천공의 위험, 이런 것들을 미리 사전에 파악을 하고 수술에 들어가는 것이 이 상악동 수술을 안전하고 성공적으로 시행하는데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이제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그래서 결론적으로는 이런 anatomical structure들을 고려해서 patient specific하게 그런 치료 계획, surgical approach를 어, 수립을 해서 꼭 술전에 모든 걸 준비하고 수술에 돌입하는 것이 중요하다. 이런 것을 결론으로 말씀드리면서 오늘 이제 강의를 마치겠습니다. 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